우리가 배운 역사가 과연 전부일까요? 환단고기라는 고서 속에는 수천 년 전 왕좌를 둘러싼 보이지 않는 전쟁의 기록이 담겨 있습니다. 이 책은 익숙한 역사와는 다른 아득한 고대의 권력 구조를 보여줍니다. 왕과 왕비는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정치적 파트너였고 각자의 세력 다툼이 궁궐 내부를 뒤흔들었습니다. 왕좌의 주변은 언제나 긴장감으로 가득했죠. 후계자 문제는 특히 치열한 암투를 불러왔고 권력의 균형을 맞추려는 왕과 외척의 대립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환단고기는 실증적 증거가 부족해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역사적 사실의 진위를 넘어서 우리가 역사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지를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 기록은 과거의 진실을 찾는 여정이자 현재의 정체성을 고민하게 만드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환단고기의 이야기는 역사 탐구의 복잡성과 그 가치를 일깨워줍니다.